이번 예제는 타이어 몰드를 가지고 가공 공정을 생성해 볼 거고요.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가상의 중심 반경의 방향으로 해서 배치가 되어 있는 상태, 세부적으로 나눠진 파일들을 보실 수가 있을 거고요. 이 파일들을 각각 개별적으로 관리하면서 프로그램을 작성을 하게 되면 많은 양이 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보조 드라이브 표면을 사용한다거나 기계 가공된 형상을 체크면으로 사용한다거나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번 예제에서는 일부분을 가공할 건데 황삭이라던가 정삭 이런 공정들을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이어 예제를 꺼내주시고 보시면 처음에 작업할 내용이 전부 다 세트을 끄고 황삭 관련된 파일들만 이렇게 한번 꺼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파일들 세트로 구분되어 있는 걸 꺼내 놓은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여기에서 설정을 해볼게요. 가공 공정, 우측 프로덕션의 프로에서 소재는 아니오라고 설정할게요. 소재 잔량 새로 고침을 아니오로 바꾸고 공구는 24에 6R짜리로 이렇게 설정을 해볼게요. 그리고 axis 들어가서 평행컷으로 XY 가공 각도도 90, Z 가공 각도도 90 이로 설정하고 drive surface는 이 바닥면을 설정할 거고요. 그리고 양방향으로 step over를 10 이렇게 한번 줘볼게요. 그리고 형식에서 보시면 하나 혹은 두 포인트 지정으로 설정을 해볼게요. 여기에서 포인트를 지정을 할 건데 Y로 마이너스 120, Y로 120 이렇게 설정을 해볼게요. 이 위치는 뭐냐면 이 위치라고 보시면 돼요. 요 중간, 요 중간, 요 부분, 요 부분 120mm, 120mm 여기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공구축에서 보시면 선 기준 틸팅으로 해서 아까 전에 선 꺼내놨던 거 틸트선에서 보시면 아까 요 위에 꺼내놨던 요 선을 멀티로 해서 한 번에 이렇게 설정을 해볼게요. 요 선 하나, 그리고 틸트선 형식은 근거리 포인트로 가장 가까운 선에서 틸트 되도록 이렇게 한번 설정을 해볼게요. 그리고 과절삭 체크 부분에서 첫 번째 거랑 두 번째 거를 다 켤 거예요. 첫 번째 거 같은 경우에는 드라이브 면을 끄고 소재 여유값 0.3mm를 주고 설정을 할 건데, 범주로 세트에서 황삭 체크면으로 쓸 거 첫 번째 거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고, 두 번째 거 드라이브면은 끄고 소재 여유는 1을 줄 건데 check surface 두 번째 거 범주로 세트에 황삭이 두 번째로 설정해놨던 요쪽 면을 설정을 해볼게요. 그리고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가공 공정이 만들어진 걸 보실 수가 있고요. 내비게이터 사용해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어떤 부분을 확인할 거냐면 여기에 이 부분 한번 볼게요. 크게 키워보시면 이 부분에서 왔다 갔다 하는 부분을 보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 부분까지 다시 가볼까요? 가공을 하고 왔다 갔다 하는 부분이 이렇게 생기는 거 보실 수 있어요. 자, 이 부분을 바꿔볼 건데 이런 부분 바꾸실 때는 보시면 액세스의 공구축 제어에서 이 부분이 될 수가 있을 거예요. 공구 실행 부분. 이 부분에서 자동으로 할 건지 중심으로 할 건지 이렇게 반경으로 할 건지 정면으로 할 건지 사용자 정의 선택해서 할 건지 이걸 바꿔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여기에서 뭐 정면으로 한다던가 이렇게. 자, 자동으로 하게 되면 그 포인트, 터치 포인트가 공구의 한쪽에서 다른 쪽으로 이동을 하게 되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정면으로 했을 때는 그 앞뒤로 움직이는 경로가 제거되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항상 커팅 방향의 앞쪽에 있게 가공이 되게 되어 있어서 움직이는 거는 없어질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요 부분 가공 경로가 좀 달라진 걸 보실 수가 있을 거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안전 높이가 많이 떠 있을 거예요. 요 지점도 바꿔볼게요. 링크에서 진출할 때 마이너스 200인 지점까지 해보겠다라고 설정을 해볼게요. 보시면 이렇게 안전 높이도 적당히 떠서 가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해서 가공 경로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이번에는 여기에다가 지금처럼 가공을 하게 되면 한 번에 가공이 되는 거니까 황삭 개념으로 해서 여러 번 들어가게 설정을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자, 액세스에서 황삭 부분에 체크를 해주시고 황삭에서 깊이 가공으로 설정을 할 거고, 깊이 가공에서 개수는 3개, 간격 10mm 간격으로 이렇게 설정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하고 계산. 자, 보시면 황삭 개념으로 해서 여러 번 가공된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요 여러 번 계산할 때 보시면 요 위쪽을 한 번에 쭉 가공하고 다음 위치로 내려가고 이런 형태의 가공 방식이 있는가 하면 한 부분을 다 타고 그 다음 부분으로 다 타고 영역별로 이렇게 탈 수도 있을 거예요. 그거의 위치는 아까 보시면 황삭에서 깊이 가공할 때 요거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수직으로 했을 경우에는 레이어 위치별로 가공되는 거 보실 수가 있을 거고, 수평 경로로 설정을 바꿔주시면 그 부분 영역별로 한 부분 다 가공하고 그 다음 부분 가공하고 이렇게 내려가는 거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설정 바꿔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는 정삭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셋에 보시면 정삭에서 필요한 부분만 이렇게 꺼내 놓을게요. 여기에 4가지 설정되어 있는 거를 꺼내 볼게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 가공 공정에서 프로에서 공구를 좀 작은 걸로 6파이 볼 이걸로 설정해 볼게요. 그리고 액세스에서 두 선 사이 가공으로 설정할 거고, 첫 번째, 여기 앞에서 설정된 거는 다 취소를 할게요. 이것도 마찬가지 과절삭 부분 체크했던 거 다 취소하고, 볼까요? 정삭에서 필요한 부분만 이렇게 꺼내놓고, 자, 보시면 이 양쪽에 선을 선택을 할 거예요. 첫 번째 부분은 이쪽, 두 번째 부분은 이쪽 설정할 건데, 자, 지금 보시면 이 부분에 면이 끊어져 있지 않는 부분들이 몇 군데가 있어요. 그래서 고급 선택에서 하나씩 할 건데 최대 간격을 0.5로 한번 설정을 해볼게요. 여기에서 끊어져 있지 않은 부분들이 몇 군데가 있어서 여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설정을 해 놓을게요. 그리고 두 번째 선 같은 경우에도 고급 선택에서 하나씩 간격은 0.5로 여기, 여기 이렇게 설정을 해볼게요. 그리고 드라이브면 전부 취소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범주로 설정할 건데 세트에 보시면 피니시 드라이브라고 있을 거예요. 이걸로 해서 설정을 이렇게 바꿔볼게요. 이렇게 설정하고 최대 step over는 0.5. 자, 그리고 공구축 제어 부분에서 선 기준 틸팅을 할 거고, 틸트 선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전에 설정되어 있던 거 취소하고 범주로 세트에 보시면 Finish Tilt Line 있어서 요걸로 설정할게요. 요 위에 이렇게 꺼내놨던 거, 이것도 마찬가지 근거리 포인트로 자, 요 tilt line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최소화, undercut 부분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미리 만들어 놓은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과절삭 체크 부분에서 보시면 첫 번째 것만 켜놓고 지정 방향으로 공구축 따라서 드라이브 면하고 check surface를 같이 설정할 거고, check surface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켜놨던 거를 끄고 set에 보시면 finish check 첫 번째 거 이렇게 설정을 해볼게요. 그리고 두 번째 거 같은 경우에는 두 번째 소재 여유는 0.2를 주고 check surface에서 범주로 이전에 설정한 거는 체크를 끄고 set에 보시면 이것도 마찬가지 finish check 두 번째 거 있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설정해 볼게요. 그리고 진입 진출하는 구간, 이 구간에서 진입을 사용하겠다, 진출을 사용하겠다라고 설정을 하고 슬라이스 사이 링크 부분을 spline으로 연결하고 요거는 끄고요. 그리고 디폴트 진입 진출을 접선 라인으로 설정해서 공구축 방향은 접선으로 이렇게, 그리고 길이는 5mm, 진출도 마찬가지 이렇게 설정을 한번 바꿔볼게요. 그리고 나서 계산, 여기에서 이 부분을 안 바꿨죠? 자, 여기서 엣지 안쪽 가공으로 설정을 해볼게요. 자, 보시면 이렇게 가공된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아까 전에 황삭 부분까지 설정이 되어 있어서 여러 번 가공됐던 걸 보실 수가 있고, 그래서 황삭에 관련됐던 그 깊이 가공 체크되어 있던 거를 끈 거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해서 정사 가공 공정이 만들어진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여기에서 남은 소재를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소재 체크해 주시고 계산해 주시면 남은 소재도 보실 수가 있을 거고요. 자, 여기에서 가공하고 보시면 남아있는 소재가 이런 부분에 많이 남아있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런 코너라던가 요 버튼 있는 부분, 이 부분에 코너 공구의 알만큼 이렇게 남아있는 걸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남아있는 부분이 여기 이런 부분, undercut이라던가 아니면 공구 R 반경만큼 남아있다던가 이런 것도 확인해 주실 수가 있을 거고, 나머지 이 반대쪽, 이 뒤쪽도 보시면 똑같이 부분, 부분, 부분 해서 가공을 해 주실 수가 있을 거고요. 자, 이번에는 여기에다가 코너 부분에 남아있던 부분, 이 부분에 소재를 좀 없애볼게요. 가공 공정에서 우측 프로로 해서 공구는 플랫 3 파이로 바꾸고 액세스에서 멀티 커브의 평행으로 설정해 놓고 엣지선을 이 버튼의 아래쪽 선, 이 부분을 설정을 해 볼게요. 이 선 이렇게 설정을 해 놓고 drive surface는 이 원통면을 설정할 거고 컷 개수에 의해 결정 한 번 가공되게 해볼게요. 그리고 공구축 제어는 면 수직 틸팅으로 해놓고 틸트 각도는 90도 틀어서 아래 엣지에 수직하게 가공을 할 거고 공구 실행은 자동으로, 그리고 과절삭 체크 부분에서 첫 번째 것만 켜주시고 check surface는 이 바닥면이 지금 곡면으로 되어 있어서 이 부분을 설정을 해볼게요. 그리고 링크에서는 진입 사용, 진출 사용, 그리고 디폴트 값은 수직 접선 호로 호수입 부분에서 100, 그리고 진출도 똑같이 이렇게 설정을 하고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그럼 이렇게 계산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내비게이터 눌러서 커서 갖다 대보시면 이렇게 이 측벽을 이렇게 타고 가면서 가공되는 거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여기에서 여러 번 가공하고 싶다라고 해주시면 여기에 황삭 부분을 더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죠. 황삭에서 멀티 경로 개수는 3개, 간격은 0.5로 해서 간격 같은 경우에는 각 위치에서 공구축에 평행하게 이동한다라는 뜻으로 설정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되어 있고 확인. 그러면 링크 부분에서 보시면 경로 사이 링크 부분이 활성화가 될 거예요. 황삭 부분을 체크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체크가 되고 여기에서 슬라이스 사이 이동 부분에서는 급속거리로 진출하겠다라고 설정을 이렇게 해볼게요. 그리고 아까 전에 경로 사이 링크 황색 부분에 체크됐을 때 활성화되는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급속거리로 진출하고 진입 진출을 사용하겠다라고 설정을 이렇게 해볼게요. 적은 이동은 0.2로. 자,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해보시면 여러 번 이렇게 나눠서 계산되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고, 여기에서 보시면 원래대로 회전되는 형상, 이 형상이 같은 반경값에 같은 각도로 돈다라고 하게 되면 이 부분은 이동이라던가 회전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사용해 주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럴 때는 황색에 보시면 여기 이동, 대칭, 이동, 회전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이동, 회전으로 해서 설정해서 복사를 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을 텐데 지금은 이 부분을 쓸 수가 없고요. 이 각도가 좀 다른 부분이 있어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요거 하나씩 하나씩 다 설정을 해주시고 그리고 나서 가공 경로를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 액세스에 들어갔을 때 엣지선을 다 똑같이 요 아래쪽 찍어주시고 또 지나가서 여기 하나 설정해 주시고 여기도 설정해 주시고 이 부분까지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drive surface도 마찬가지 여기 요 측벽, 요 측벽, 여기 측벽, 여기, 여기까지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나서 계산을 해주시면 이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전부 다 계산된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 위치 같은 경우에는 링크에서 다 바꿔주시면 안전 높이라던가 뭐 급속 이동 구간이라던가 이런 것들 바꿔주실 수가 있고요. 자, 지금까지 해가지고 타이어 몰드 같은 경우에 몇 가지 단계로 해서 가공 경로를 만들어 봤는데요. 요 부분에서는 기능 설명을 위주로 설명을 드렸던 거고, 직접 가공하기 위해서는 더 많은 설정을 하셔야 할 수도 있겠죠. 그런 설정들을 좀 많이 바꿔서 요 예제를 가지고 가공 경로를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